안녕하세요. 보건복지TV입니다. 더운 여름 걱정되는 전기세, 이것만 알아두시면 최대 30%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청을 안 하면 못 주니까요. 오늘 영상 같이 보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올 여름 평년보다 더 더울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날씨가 덥다는 예상만 나오면 여름에는 가장 먼저 걱정되는 게 바로 전기요금입니다. 이 전기요금이 여름에 한참 더울 때는 선풍기도 밤새 키워놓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정말 참을 수 없이 더운 날에는 에어컨도 한두 번씩 키게 됩니다. 그리고 땀이 많이 나다 보니까 목도 많이 말라서 냉장고도 수시로 열다 보면은 전기요금이 평소보다 많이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전기요금이 누진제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잖아요. 자, 이 누진제란 전기 사용량에 따라 전기요금의 단가가 높아지는 제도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만약에 전기를 100만큼만 쓰면은 요금도 1당 100원인 건데요. 내가 만약에 200을 쓴다. 그러면은 이 요금의 단가도 200원으로 높아지는, 이렇게 사용량이 많아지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낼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 바로 누진제입니다. 자, 이렇게 여름에는 사용량이 많아지니까 돈을 더 많이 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자, 올해 또 나온 기사인데요. 7월부터 전기요금이 더 비싸진다고 합니다. 자, 이거 정말 걱정되는 내용이에요. 자, 991만 가구에 월 2,000원 정도 인상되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자, 이게 주택용 필수 사용 공제를 올해 7월부터 기존에 4,000원 공제해주던 걸, 깎아주던 걸 2,000원만 깎아주는 것으로 축소해버렸고요. 그리고 지금 전기료는 연료비와 연동이 되어 있는데 그 전기 연료를 대부분 차지하는 이 국제유가가 계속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전기를 만드는 원료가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 전기료도 올라가는 시스템이 된 거죠. 자, 여름이라 전기도 많이 써야 되는데 전기요금도 비싸지니까 더욱더 걱정되는 하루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한국전력에서는 전기요금 복지할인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다양한 할인 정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금 감면이 필요한 고객을 위해서 주거용 전기에 대해서 전기요금을 할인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다양한 대상들에게 전기요금을 할인해주고 있는데요. 자, 그 대상이 뭔지 살펴보자면 할인 유형별로 할인 내용과 그 금액이 다르고요. 그 대상도 다릅니다.
크게 네 가지로 제가 나눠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가족 구성의 형태고요. 그 다음 저소득층, 다음엔 유공자, 그리고 개인의 경제적 혹은 신체적 특성에 따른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저는 오늘 기본적으로 주거용 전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자, 여기에 더불어서 현재 코로나 때문에 소상공인에 대한 전기요금 감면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소상공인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기요금 복지 할인, 대상별 할인 혜택을 살펴보면요. 대가족 그리고 세자녀 이상 혹은 출산 가구인 경우에는 봄, 가을, 겨울에는 16,000원 한도로 30% 할인을 해주고 있고요. 자, 여름에도 동일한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세 가지 경우에 해당되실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은 월 16,000원씩 1년이면은 거의 20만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애인 상위 유공자분들도 이렇게 월 16,000원 혹은 월 2만원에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독립유공자분들도 동일한 금액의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초생활수급자분들도 역시 할인이 들어가게 되는데 생계 의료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이 받으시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주거 교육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10,000원, 12,000원의 할인이 받게 됩니다. 자, 차상위 계층분들은 8,000원, 10,000원이고요. 생명유지장치 혹은 사회복지시설의 경우에는 30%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요금, 복지 할인 대상별로 얼마를 할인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그 대상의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대가족 말씀드렸잖아요. 월 16,000원 한도로 30%까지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요거는 주민등록표상 가구원 수가 5인 이상인 주거용 고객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주민등록 등본 뽑았는데 가구원이 5명 이상이에요. 자, 이런 분들은 거의 다 해당이 되십니다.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당이 되실 건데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5인 이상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세 자녀 이상이신 분들인데, 자, 자녀가 3인 이상이신 분들 혹은 손자가 3명 이상이신 분들도 해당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또 출산 가구이신 분들도 요것도 참 많은 분들이 해당이 되실 것 같은데요. 주민등록표상 출생일로부터 3년 미만의 영아가 포함된 가구, 그러니까 최근 3년 이내에 출산한 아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할인이 들어가니까요. 요것도 혹시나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이런 할인이 있다던데 라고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세 가지는 월 30%에 16,000원 한도로 할인이 들어가게 되고요.
장애인 상위 유공자분들은 요렇게 장애인 복지법 혹은 국가유공자 등에 대한 법률에 따라서 정해져 있는 분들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독립유공자분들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자, 이분들에게 조금 특별한 점은 그 유족도 혹은 가족분들 중에서도 독립유공자증을 소지하고 계시다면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이제 본인들께서 가장 잘 아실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고요. 차상위 계층분들도 아마도 본인들께서 알고 계실 텐데, 자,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항목을 따로 정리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여기에 해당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요 차상위 계층 할인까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명유지 장치나 사회복지시설에는 30%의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관련되신 분들도 요 할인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요거 신청 안 하면 안 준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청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하는데 익숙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한국전력 사이버지점이라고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될 거고요. 자, 그게 아니라면은 이렇게 휴대폰 123으로 전화하셔서 상담을 받으셔도 되고, 혹은 나는 직접 찾아가서 신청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거주지 주민센터나 거주지의 한국전력 지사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이렇게 1, 2, 3번으로 전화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정말 많은 다양한 형태의 대상이 있습니다. 자, 그러한 대상에 해당되는지, 그리고 그러한 대상으로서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증빙 서류가 필요한지 미리미리 준비해 놓는 게 편하기 때문에 무작정 방문했다가는 다시 이런 서류를 준비해서 오세요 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미리 전화 한번 해보세요. 방문하고 싶으신 분들도 미리 전화해서 상담 받으시고 관련된 서류들을 챙겨서 방문하시면 괜히 두 번 발걸음하는 그런 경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 더운 여름 전기요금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